최신 LG 무선 청소기를 찾고 계신다면 LG전자 엘지 코드제로 A9S AX 구이일 BH 사 오브제 컬렉션은 뛰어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제품은 핸디스틱형 디자인으로 가볍고 사용이 간편하며 강력한 이백팔십 와트 흡입력으로 집안 구석구석까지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한 시간 동안 연속 사용 가능하며 네 시간 충전으로 충분한 사용시간을 제공합니다. 스탠드 충전 방식과 배터리 부족 알림 기능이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설치가 쉽고 가격이 저렴하며 소음이 적고 디자인이 세련되다고 평가합니다. 흡입력과 성능이 뛰어나며 선물용으로도 인기가 높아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가벼운 무게와 세련된 디자인이 집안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려 실용성과 미적 감각을 동시에 만족시켜주는 최고의 무선 청소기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